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총과 평화를 여러분에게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파악할 수 있을까요? 종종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말을 쉽게 듣거나 스스로도 쉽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신학적으로 답변을 하면 사실 인간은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인간이 가지는 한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인간은 하나님의 뜻을 갈구해 왔고 그것을 인지하기 위해 지난 역사를 거쳐왔습니다. 성경의 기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정보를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을까요? 오늘 설교 본문을 통해 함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족장들의 이야기에서 요셉의 일대기는 가장 긴 이야기에 속합니다. 긴 서사에서 오늘 우리가 마주한 본문은 그의 일대기의 결정적인 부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셉은 10명의 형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기에 형들의 시샘을 받았습니다. 형들의 시샘은 요셉을 죽이려는 결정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결국 요셉은 형들의 그런 모의로 죽을 지경에 놓였지만 가까스로 죽음을 면하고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때부터 요셉의 파란만장한 삶이 시작됩니다. 노예 생활, 그리고 억울한 누명을 쓴 옥살이 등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진 그의 처지는 이루 설명할 수 없는 고난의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의 이야기에서 반전이 시작됩니다. 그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의 인생이 형통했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집트 왕의 꿈 해몽으로 신임을 얻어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상상하지도 못했던 드라마와 같은 일이 그의 삶에 일어난 겁니다. 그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 역경을 딛고 성공한 휴머니즘으로 막을 내리고 말 텐데 그의 이야기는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됩니다. 어느 해 부모와 형제가 살았던 지역에 흉년이 들었는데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요셉의 아버지가 아들들을 이집트로 보내면서 요셉과 이 형들의 재회가 바로 그 이야기의 절정이 됩니다. 형들에게 미움과 살해까지 당하며 하루아침에 이 고아 신세가 되어 타국에서의 이 십수년간 종살이의 삶을 연명해야 했던 이 요셉에게 원망과 분노는 그를 늘 괴롭혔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의 기자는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마치 이 지옥과도 같은 그의 삶을 증오가 아닌 하나님의 섭리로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먹을거리를 얻고자 찾아온 고개 숙인 요셉 앞에서 고개 숙인 이 형들 앞에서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밝히면서 한 말입니다. 이런 부분이 성경의 독자들로 하여금 어렵게 하는 부분은 사실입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우리 중에 몇이나 이런 상황을 하나님의 섭리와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요셉이 극적이었지만 그의 삶이 높은 위치에까지 올라갔으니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지 않았겠느냐라는 합리적인 의심도 가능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섭리, 그분의 뜻을 알 수 있는 단서 하나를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떤 사건 이후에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 그것입니다. 요셉이 처음 이집트로 팔려갔을 때 그는 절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본문을 통해서 성경의 기자가 말하려는 것은 요셉의 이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 경험입니다. 즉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가 그것입니다. 형들의 따돌림에서 이 화해로의 전환이 생명을 구하는 것으로 발전된 이 토대가 바로 그 하나님의 자비, 그것이었다는 겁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서 경지에 오르지 않고서는 이 순명하기가 어려운 것이 바로 원수 사랑입니다. 그 대상이 누구인가는 차치하더라도 그 말씀은 분명히 쉽지 않은 것이죠. 자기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고 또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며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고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라는 그 요청을 어느 누가 쉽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가능하십니까? 예수께서는 그럼 왜 이렇게 불가능에 가까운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설교의 핵심은 하나님의 목적, 즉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저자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한 바 있습니다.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그러니까 원수 사랑은 이 하나님의 자비를 깨닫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에서 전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자비 경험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그리스도인의 이 존재성이자 즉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기자는 오늘 이 설교 본문에서 죽은 자의 부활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고 말입니다. 썩을 것, 욕된 것, 약한 것, 육의 몸이 부활의 몸을 입는다는 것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부활 생명이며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철저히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실에 우리가 견인될 때에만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는 한없이 관대하면서 남에게는 편협한 이 신앙으로 전락하지 않으려면 우리도 동시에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 속한다는 것을 망각하지 않아야 하는 것이지요. 그 사실을 깨닫는 것이 곧 하나님의 자비이며 그분의 뜻입니다. 그 뜻을 깨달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하심 같이 자비한 삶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자리와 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의 자리가 분명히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